관계 속에서 상처받지 않는 방법은요, 마음을 닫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좀 그래 봤거든요. 그랬더니 병이 걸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마음을 닫는 게 아니고요, 진심이 머물 수 있는 곳을 알아보는 힘을 기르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캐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이런 이야기를 나눴잖아요. 나는 진심을 다했는데 왜 항상 상처를 받을까? 결국 진심을 받을 줄 아는 사람에게 진심을 줘야 한다는 얘기를 했잖아요. 그러면 도대체 어떤 사람이 진심을 받아줄 줄 아는 사람인가요? 라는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죠. <laughs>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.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, 진심을 흘려보내는 사람과 진심을 받아주는 사람의 차이. 관계 속에서 나를 지키는 세 가지 신호. 진심이 통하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먼저 진심을 받아주지 못하는 사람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듣는 것보다 말하는 게 많아요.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척 하지만 금세 본인 이야기로 바꿔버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내 감정을 가볍게 여겨요. 그 정도로 힘들 일이야? 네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? 음. 자, 그리고 세 번째, 관계의 중심이 항상 자기 자신이에요. 내가 맞춰야 관계가 유지가 되고 내가 배려해야 평화가 찾아오는. 자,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요, 나의 진심이 점점 작아집니다. 반대로 진심을 받아줄 줄 아는 사람은요, 듣는 동안 판단하지 않아요. 그랬구나. 그럴 수 있겠다. 이 짧은 한마디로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. 여러분, 제가 <laughs> 사춘기 아이와의 대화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요. 똑같습니다. 건강한 관계를 위해서 내가 진심을 주고 또 받고 서로 그런 건강한 관계는 판단이 없어요. 나의 감정을 바꾸려고 하지 않아요. 진심을 받아준다는 건요, 상대의 감정을 판단하고 수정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하는 태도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런 관계 속에서 나를 지킬 수 있을까? 여러분, 진심을 나눌 때 스스로에게 이 세 가지 신호를 꼭 확인하세요. 제가 이걸 못하고 그냥 막 진심을 퍼주다가 상처를 많이 받아서, 자, 첫 번째, 대화 후에 마음이 가벼운가? 이걸 체크해 보세요.
이렇게 만남이 끝나고 내 마음이 편안하고 에너지가 채워지는 느낌이라면 그 관계는 건강한 관계예요. 하지만 늘 피곤하고 자꾸 죄책감이 든다거나, 이건 신호입니다. 내 진심이 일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신호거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요. 내 감정이 무시당하고 있지 않은가. 그건 네가 잘못 생각하는 것 같은데? 그거 별일 아니야. 이런 반응이 반복되잖아요. 그 사람은 내 감정보다는 자기의 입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. 나는 그 사람 앞에서 솔직한가. <laughs> 이거 진짜 중요해요. 나의 감정을 숨기고 좀 괜찮은 척 해야 한다면 그건 진심이 머물기 어려운 관계예요. 내 감정을 드러내도 괜찮고 약한 모습을 보여도 괜찮은 곳. 그게 바로 진심이 통하는 관계의 조건이에요. 자, 그런데 진심을 받아줄 사람을 마냥 기다리나요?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신호들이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고 내 주변에 정말 진심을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아. 나는 포기해야 되나? 또는 기다리기만 해야 되나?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내 진심을 받아줄 사람이 없어 라고 하면서 기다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요. 내가 진심을 받아줄 줄 아는 사람이 먼저 되도록 해보는 거예요. 우리가 먼저 그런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? 진심이 통하는 관계는요, 한쪽이 완벽해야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. 완벽한 사람을 기다리시면 안 되죠. 서로가 조금씩 배워가며 만들어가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진심이 통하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. 첫 번째, 말하기보다 들어주기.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을 때요, 해결책을 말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그랬구나, 그럴 수 있겠다, 이런 한마디만 건네보세요. 이건요, 진짜 진심의 언어예요. 특히 아이한테 이 말을 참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춘기 아이 특히 특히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요, 감정의 경계를 인정하기예요. 상대의 감정을요, 내가 다 해결해 줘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그 사람의 감정은 그 사람의 몫이에요. 자, 세 번째, 제가 가장 못해서 참 상처를 받는 이게 뭐냐면 진심을 천천히 나누기예요. 모든 관계의 처음부터 다 주지 않아도 됩니다. 저는 사람을 너무 잘 믿어가지고 잘 알기 전부터 그냥 이렇게 막 진심을 주다가 이제 상처를 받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진짜 이거는 제가 정말 배워야 하는 거고, 여러분도 우리 같이 <laughs> 배웁시다. 천천히 주자고요. 시간을 두고 믿음이 쌓일 때마다 진심을 조금씩 늘려가자고요. 진심에도 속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. 너무 빨리 주면 상처를 받아요. 그리고 천천히 주면 성장합니다. 자, 이쯤에서 정말 정말 진심을 식별할 줄 아는 사람이 되고 싶다, 이런 생각 많이 드시죠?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맺는 관계 중에 모두가 진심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살았거든요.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아닙니다. 이걸 뭐 그렇게 우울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. 그냥 사실이에요. 어떤 사람은 내 곁을 스쳐가며 배움을 주는 거고요. 어떤 사람은 내 곁에 오래 머물면서 함께 자랍니다. 중요한 건 누가 오래 남느냐 보다 내 진심이 어디에서 건강하게 자라느냐예요. 그리고 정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, 진심을 식별할 줄 아는 사람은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거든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진심을 흘려보내는 사람, 그러니까 진심을 받을 줄 모르는 사람, 그런 사람을 붙잡지 않아요. 그래서 상처를 안 받는 거예요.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사람에게 계속 기대하면서 붙잡고 계속 진심을 주는 그 시간에 자신 안에 진심을 더 단단히 키워가는 사람인 거예요. 그런 사람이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정말 단단한 사람인 거죠. 저는 정말 그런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어요. 관계 속에서 상처받지 않는 방법은요, 마음을 닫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좀 그래 봤거든요. 그랬더니 병이 걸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마음을 닫는 게 아니고요, 진심이 머물 수 있는 곳을 알아보는 힘을 기르는 거예요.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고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진심은 여전히 아름답고 강하거든요. 진심은 잘못이 아니에요. 여러분, 언젠가 여러분의 진심을 알아보고 그걸 소중히 다뤄주는 그러한 사람들을 또 만날 거예요.
혹시 지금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 진심을 줬다가 상처를 받아서 많이 힘드신 여러분이시라면 희망을 잃지 마세요. 음, 저도 그러려고요. 나 자신에게 먼저 따뜻한 진심을 건네주세요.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어, 진심은 잘못이 아니다 시리즈 삼 편 마지막에는 진심을 나에게 돌리는 법에 대해서 열변을 토할 거예요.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어요. 제가 직접 쓴 방법이고요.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적극 적극 추천하는 방법이니까요. 꼭 따라 해보세요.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에 진심이 머물고 여러분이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